또 리퍼드네.
뭐야, 또 나왔네?
깨벼 깨벼.
뭐야, 저 새끼 한남 스트리머 아니야?
누구 누구?
네.
A 그니까 아프리카 TV 준수?
응, 준수라는데?
준수야.
진수야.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쨌든 준수 신고. 응? 바로 찾았는데?
Drone has located a bomb.
응, 바로 찾았네?
어? 지들끼리 <laughs> 때리. 존나 웃겨. 지들끼리 때리.
바로 앞이구나.
어, 바로 앞이었네. 자이르?
깜빡깜빡.
드론 은근 귀엽다니까?
핑 찍는 거 뭐지? 어, 온다, 온다.
XX.
10 seconds to go.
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5 seconds.
우리 둘밖에 안 남겨?
아, 진짜? <laughs> 존나 웃겨.
존나 웃긴. 이거 다 보고 있겠네?
You found a bomb.
<laughs> 개웃겨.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우리 둘만 남은 거 개웃겨.
인사 존나 하고.
그냥 우리끼리 놀았을 뿐인데.
눈 저기다.
저기가 어디지?
여기가 우리 드론 있던 데네. 여기 우리 드론 있네.
아, 그래? 아하. 어, 여기.
야, 바로 앞에 창문 서 있, 창문 서 있음.
어, 캐슬, 캐슬, 캐슬.
근데 이거 부셔주라, 파괴탄으로. 파괴 어쩌고.
캐슬 바로, 바로 부숨. 존나 웃겨.
미친놈아, 뒤졌다.
위치 들켰는데요? CCTV 어, 깼어, 깼어.
CCTV 하나 더 있나? 발키리 있나?
지금 내 CCTV 한번 볼게.
여기 언더 그거 레이저 보이는데? 언더베르. 여기 바로 앞에 C4 붙였 여기 C4 있음.
어, 그러니까 C4, C4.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여기 창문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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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갔다 갔다 갔다. 어, C4 터졌어.
엘라도 있네, 엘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have
당신
안 돼.
dropped the defuser.
오른쪽 조심하삼. 부상, 부상.
미쳐가지고 지금 몽타 쌉. 뭐야 뭐야 뭐야, 뒤에 뒤에. 몽타야, 나 맞아줘. 당신 나 이거 살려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외부의 적 발견이래.
뭐, 아, 장난 아니야? 어, 고마워 고마워. 미친 새끼. 밖에 있던 놈은 죽었나? 안에 안에 안에.
아이고, 야, 몽타야. 조심해라, 니 싸불당. 아니, 캐슬 있음. 몽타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몽타 도와줘.
봤어, 봤어.
방금 걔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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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몽타 쪽에.
Located a bomb.
<laughs> 몽타 화이팅!
존나 다 터져.
몽타 aim!
Op 4 last stop standing.
한 명, 한 명.
Nice! 설치해도 될, 설치하고 등딱지로 설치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리 들리는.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해는 중.
Nice! 미쳤다. 너,
캬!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야,
와, 여기, 그거 좋다. View 좋다.
미쳤다, 미쳤다.
캬, 우리 개 잘한다. 좀 아는 map 나와가지고 노마드 하고 싶은디. 참. 또 존나 던지는 거 해야지. 존나 던져.
이제 하자. 우리 두 방이네.
아, 헐. 존나 웃겨.
We need to locate a bomb.
투방망령이 여기에서도.
두 방에 폭행 조합 자이스. 뭐야,
Be advised your drone has
어,
바로 찾음.
located a bomb.
이번 애들 개 빨리 찾는다.
갑에 있다.
카베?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빵댕이를 봐가지고.
우후!
자망가, 자망가.
자만감, 자만감.
아니, 끝나고 가야 될 듯,
거기 아닌디. 아, 그래?
아니, 들어가지 어쩌고 있어가지고.
어, 어쩌고 있삼?
사이버 조별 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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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0 seconds.
오.
슝!
5 seconds.
애인 연습장. <laughs>
자이, 자체 aim 연습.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어, 뭐야, 왜 떨어뜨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주웠삼? 아, 안 주웠네.
The defuser is now secured.
핑사불, 핑사불. 몽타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디, 어디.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이것이 몽타다.
You located a bomb.
탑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A 없는 것 같아.
어, 나 눈물.
어, 미안, 미안, 미안. 헤헤.
제발.
야, 뭐야, 뭐야. 칼 모임.
야, 이거 신문당해가지고.
아.
어, 끝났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저 위에 있었네. 아이고. 계단 위아래로 있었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당신, 당신.
죽였는데, 이거 할만하다.
계단 위에 있어. 내 거 주워가지고 그럼 할 수 있어? 당신, 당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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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리 몽타가 쏘는데. Nice!
나이스!
Op 4 eliminated.
이것이 몽타다, 잘했어.
이것이 몽타다. 이것이 몽타다.
아, 몽타 잘한다, 몽타
희망편. 와, 몽타 잘한다. 몽타 잘한다. 어, 저기요.
고수다.
한남서털이면 준수는 저 빵킬이네.
괜히 미쳐가지고 광고 없네, 진짜.
빵어시에.
뭐하냐.
버스타네, 저놈.
꼴등이네, 이거? 이거 뒤지기만 기본 점수 인전 점수 뭐하냐.
그니까, 우리 둘이 다 멱살 잡고 carry하고 있는 거만. 땡, 쭈.
아이, 그,
나 약간 그 알리바이 승률 좋은 것 같아.
어, 좋다.
알리바이 하면 좀 잘 되더라고.
어, 알았어, 내 집 지킨다.
오케이, 오케이. 아, 헬가 관통셋에 이제 00 맞춰줬더니 딜이 아주 흡족스럽군.
음, <clears throat> 누나, 날아다니는구만.
에이, 날라다녀, 날라다녀. 우리 할머니 내가 막 이상한 막 체력 반지 풀강에서 <laughs> 입혀주고 막 왜 그랬지?
아,
Protect the bombs.
아니, 헬가 딜 미쳤어, 진짜. 리얼 돌아버림. 여기 어디 막아야 되나?
바깥쪽이랑 이어지는.
Op 4 located a bomb.
나 그 부술 수 있어.
Protect it.
나 이거 산탄 권총. 어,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야, 그거 부숴. 그 바퀴벌레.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어디 갔냐? 여기 있었는데.
없었어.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뭐야, 바퀴벌레 새끼 한 마리 있네.
바퀴벌레 어디로 갔삼?
Setting up a diversion. Deploying the bait.
위에 있나? 존나 쿵쿵거리는. 아, 퓨즈 있네?
Fusing, fusing. 헐, 죽었는데?
퓨즈.
여기 왔다.
나이스.
아! 야, 이걸 왜 못 죽여! 와, 나 개오바야. 나 개바보야. 그래도 우리가 많이 죽였다. 와, 웨어랄데이 개꿀.
미쳤다.
미쳤다. 그 자칼 있었는데. 있다, 있다. 카베가 보는 쪽에 있다. 어이구, 어이구, 밴디.
One Op 4 remaining.
자이스? 어, 저기 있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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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킬.
응? 응? 준수 뒤졌네.
<laughs> 당신이 죽인겨?
내가 죽인 거 아닌데? 내가 안 죽였어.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저기 뜨잖아. 저거 봐봐. 내가 죽인 거 아님 이거. 이거 저 새끼가 죽인 거잖아.
맞아, 밴딧이 죽인 거임.
아니 저기 뜨는구만.
맞아.
팀원 화살표. 나 아니야 미친놈아.
슬래지 어디 있지? 내가 여기 계단 봐줄게. 어디야?
안에 있는데?
조심, 조심. 저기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 어?
나이스.
Op 4 eliminated.
자이스?
Mission successful.
어, 어. 자이스, 자이스. 아싸, MVP.
나 나이스.
야. 자이스, 자이스.
아니 우리 WRL데이 하지 않았어? 근데 얘는 왜 kill이 안 뜨냐?
그래?
얘 0kill인데?
왜 빵킬이지?
0kill이지? 신문에.